오세요! <laughs> 쏘렌토. 이거 기아, 애기. <laughs> 슈르르! <laughs> 아니, 우왕, 내 얼굴 잘 보인당. <laughs> 대박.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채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는 에스유브이 가져왔습니다. 저를 에스유브이 여신이라고 불러주세요.
에스유브이 신.
중간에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여가 빠진 것 같은데요? <laughs> 뭐가 빠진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의 신.
아, 에스유브이의 신! 아, 그쵸. 맞죠? 에스유브이의 신 맞아요.
에스유브이 신.
근데 이응이 들어간 것 같은데, 저는. 이응이 왜 들어갔지? 에? <laughs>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신! <laughs> 중고차 소개 쇼쇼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현타가 자꾸 오는데 <laughs> 바로 보시죠. 기아 더뉴쏘렌토 디젤 알 이 점 이 이더블유디 노블레스입니다.
아!
브이, 브이,
V신.
이응 놓지 말라고! V, V의 신 이렇게 하라고. V의 신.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uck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자, 전면부 보시면 그릴이 굉장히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단단한 느낌을 주죠. 이게 약간 벽돌 같잖아요. 그래서 벽돌, 그 아기돼지 삼형제의 약간 막내, 막냉이가 열심히 <laughs> 쌓아올린 그 단단한 벽, 집 같은 느낌이 있죠. 자, 그럼 우리 시동을 켜서 마저 얘기를 해봅시다. 재밌어 타임! 쇽! 오, 역시 엄청 밝네요. 역시 full, full 엘이디 램프가 세 발이 들어가시는 그런지 너무 밝아요. 지금 피디님 지금 거의 귀신 같아요, 이렇게. <laughs> 아, 쇼다, 쇼, 여기. <laughs> 그리고 하단부에 이런 포그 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얼음, 네, 얼음 네 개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단단하고 알찬 느낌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그럼 우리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측면부로 짜라란짠짠.
<laughs> 오세요! <laughs> 측면부 보겠습니다. 윈도우를 감싸고 있는 크롬 라인, 또 그리고 C-pillar, roof rack까지 깔끔하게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하단에 이 사이드 스텝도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딱 봤을 때 좀 묵직할 것 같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좀 세련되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부로 에스유브이 오세요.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전반적으로 굉장히 빵빵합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은 이 안에 그래픽적 요소들이 단조롭지 않게 해주고 있죠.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크롬으로 일자로 쫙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쏘렌토, 이걸 <laughs> 기아, 애기, <laughs> 애기, 애기 탑승 중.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에스유브이니까 트렁크를 열어볼까요? 트렁크? 아, 어. 매트릭스, 매트릭스. 딴, 딴. 자, 트렁크로 들어왔습니다. 트렁크 높이가 여러분 생각보다 높아요. 원래는 약간 좀 이러고 있는 느낌이 좀 몇, 있는 또 차량이 있는데 이건 약간 한 이렇게 서도 돼. 이거 잊지 알아요? 잘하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좀 더 덜 넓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 열을 폴딩하겠습니다. 이 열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쪽으로 슈르르 <laughs> 이렇게 넘어가서 폴딩을 해볼게요. 폴딩을 이렇게 이렇게 좀 더 해서 이게
아, 누가 그렇게 폴딩을 해요?
자, 괜찮죠? 자, 이렇게 폴딩을 <laughs> 했고 이쪽은 이쪽도 <laughs> 아니 너무 갑자기 나한테 오길래 <laughs> 거의 그 <laughs> 거의 <laughs> 사람이 빠졌어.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쏙! <laughs> 짠! 여러분 엄청 넓죠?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요. 엄청 넓죠? 어, 근데 이게 어, 생각보다 이런 평탄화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제가 누워볼게요. 잠깐만. 오! 그냥, 그냥 거의 일, 일자야. 오, 진짜 상체 들림이 없어. 오, 진짜 괜찮다. 엄청 넓다. 그리고 요즘에 또 막 텐트 많이 들고 다니시고 또 차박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골프도 굉장히 많이 치잖아요. 이렇게 여기 안에 충분히 충분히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들어갑니다, 여러분. 또 뭐 간단한 것들은 이렇게 여기 안쪽에도 또 수납 공간이 또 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공간 활용을 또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매물입니다. 그럼 우리 앞쪽으로 넘어가서 마저 실내를 얘기해 드릴게요. 그럼 앞쪽으로 Let's go!
<laughs> 무법자, 정글. 난 타잔이야. 유잔. <laughs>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문 쪽 보시면 이렇게 여기 그리고 센터 fascia를 꼼꼼하게 은색으로 마감을 처리해줬죠. 그리고 문 쪽에 또 여기가 그냥 이게 없으면 좀, 좀 단조로울 수 있잖아요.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어서 좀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시동을 켜서 편의사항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일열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자, 본인 몸에 맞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볼게요. 후방 카메라, 짠! 네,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살펴볼게요. 수납 공간은 여기 컵홀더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이쪽에는 짠! 안쪽에 뭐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이쪽에는 간단한 것들을 넣으려면 이걸 쓰시면 되고, 좀 큰 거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깊숙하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실내가 검정색 시트잖아요. 그래서 때가 타지 않아요, 여러분. 괜찮죠, 괜찮죠. 그리고 또 이게 그냥 마냥 전부 다 검정색이면은 좀 어, 너무 어두울 수 있는데 천장이 흰 밝은 색이어가지고 조금 더 그래도 넓은 효과를 주고 있죠. 자, 이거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은 어, 거울이, 어, 거울이 생각보다 커요. 음. <laughs> 어, 거울 보는 것도 좋아. 우왕, 내 얼굴 잘 보인당. <laughs> 아, 이 정도로 앞좌석은 옵션이 여기까지고요. 우리 뒷좌석으로 넘어갈게요. 뒷좌석으로 꼭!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legroom 이 정도 <gasps> 세 주먹 되고요. 헤드룸, 와, 헤드룸 진짜 넓다. 어, 헤드룸도 세, 아, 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laughs> 바보가, 나 지금 바보 같죠, 약간. 하나, 둘. 한 두 주먹 반이네, 두 주먹 반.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mrest를 내려볼게요. Armrest. 이야. 어, 이렇게 컵홀더가 바로 두 개가 탁 있네요. 어, 뒷좌석 역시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이거 뒤에 조절하는 것도 있을걸? 잠깐만. 봐볼까? 이거. 오, 오, 있네! 아, 그치? <laughs> 오, 편하네, 편하네. 그리고 이게 이것도 이것도 되고. 아, 나 진짜 진짜 무서웠다. 이거 진짜 쫄았다. 아, 이렇게 좀 <laughs> 아무렇지도 않겠다. 멀리 주행 갈 때 정말 뒷좌석도 역시 편합니다. 이 앞좌석 피디님 체격, 체격으로 맞춰놓은 거거든요. 근데도 이만큼이나 남아요. 뒷좌석 역시 넓다. 에스유브이답다. 그럼 우리 이제 옵션 사항으로 넘어갈게요. 옵션 사항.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보장치, 일열 전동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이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뷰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칠월 삼일 십구 년식, 주행거리 육만 구천구십육 킬로미터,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